안녕하세요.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. 오늘의 코인은 톤코인입니다. 오늘의 영상 톤코인 홀더분들과 혹시나 추가적으로 재진입 혹은 추매 타이밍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한 그 대응 전략 알려드리는 영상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남들이 다 아는 차트 분석 아닙니다. 그럼 도대체 어떤 전략일까요? 우선 실전 매매 내역으로 예시 먼저 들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자 보시면 여기 제가 삼월 일일에 정확히 오전 아홉 시 오십육 분 누사이퍼 진입가 이백 원에서 이백십 원 사이 매수 지점 잡아드리면서 이 누사이퍼 관련된 급등 소식이 곧 공시로 뜰 거다라고 함께 전해드렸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삼월 이일 정확하게 오후 세 시에 이 상폐 관련 공지가 뜨면서 바로 이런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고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주고 계십니다. 하지만 여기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알고 가셔야 하는 정보가 제가 아직 이분들께 매도 사인을 드리지는 않았다는 점이죠. 제가 아직 이만큼이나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았다는 건 아직도 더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다는 말인데요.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항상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투자에 임하는지 알고 계신가요? 바로 히든루트를 통해서 입수하는 비공식 정보 때문입니다. 여러분 뭐 저 또한 뭐 기술적 분석으로 트레이딩을 오 년 넘게 해왔지만 돈을 잃어도 보고 벌어도 보면서 뼈저리게 느끼는 건 특히나 코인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정보인데요. 지금 보시면은 작년 십이월 팔일 기억하시나요? 이 위믹스 상폐 발표가 나고 이렇게 쭉쭉쭉 내려가는 거 보시면은 십이월 구일부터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을 해나갔죠. 여러분 기억나세요? 무려 구십 퍼센트가 넘게 떨어진 상폐 확정. 이 종목에 전 이렇게 매집을 계속 해나갔습니다. 못 믿으실까봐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찍어놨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억에 또다시 이억을 더해서 현재는 십삼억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이라면 정말 아무 정보 확신 없이 사억을 이 상폐된 종목에 투자하실 수 있으신가요? 제 건방진 아발란체 요놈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누사이퍼의 상폐 소식을 미리 알고 드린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위믹스 투자에 활용했던 네이버, 텔레그램에도 나와 있지 않은 진짜 정보, 아무데나 떠도는 그런 정보 말고 진짜 정보를 유일하게 공유해드리는 곳이 바로 이 공시방입니다. 제가 투자에 활용했던 이러한 정보들을 정말 이 년 넘게 공유해드리고 있고 정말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시니깐요. 이 누사이퍼 삼 차 급등 시기뿐만 아니라 제가 현재 유월까지 준비해놓고 수집해놓은 다양한 소스들로 진짜 특급 정보주죠. 이 정보주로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은 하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행운의 숫자 칠 남겨주시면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톤코인, 즉 토카만 네트워크, 이 프로젝트의 모기업이 이 온더라는 회사죠. 이 온더가 부산으로 본사를 옮기기까지 하면서 부산 거래소 설립, 그리고 이 부산 디지털 자산 거래소에 엄청난 협력을 해오고 있었는데요. 말 그대로 이 톤코인 온더라는 회사가 정부기관과 짝짝꿍하기 위해 엄청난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이 부산 디지털 거래소, 지금 현 정부가 굉장히 밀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도 중반기 하반기 사업 프로젝트 중 하나인데요. 지금 부산시 자체가 이렇게 부산을 보시는 것처럼 블록체인 특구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얘는 심지어 모기업이 한국이잖아요. 제가 이 톤코인 관련 업계 소식 얻는 거 앞서 보여드렸던 위믹스, 누사이퍼 때처럼 업계 루트를 통한 개미들은 모르는 비공식 정보 계속해서 수집해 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데 이런 김치코인의 경우 이 국내 관계자들에게 정말 많은 소스를 빠르게 얻을 수 있으니까요. 추가 매수가 됐던 새로운 진입이 됐던 아직 대중의 관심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은 이 기관 투자자 이 시점에 매수를 해서 정말 저점 매수가 뭔지 체감으로 느껴보고 싶으신 분은 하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행운의 숫자 칠 남겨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의 감사 표시로 제가 힌트 하나 드리자면 빠르면 다음 주 삼월 중순이죠. 정말 늦어도 삼월 말 전에 이 톤코인 관련 공시가 하나 발표될 건데요. 그 공시로 인해 오르는 공시가 아닌 그땐 이미 선반영되어 있을 공시이기 때문에 그때 새로 진입하시면 안 되고요. 세력이나 기관이 이렇게 매집을 해놓고 가격 급등을 하기 위해 내는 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이런 뉴스와 공시 꼭 구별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톤코인 곧 이 차 급등을 위한 호재 재료 제가 빠르게 입수해서 이번 주에 준비해드리고 매수 타이밍 드릴 예정이니까요. 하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고 남들 다 볼 때 보는 공시가 아닌 남들보다 일주일 빠른 공시 받으셔서 여러분도 수익 내는 즐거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.